돼지보스는 강릉으로 여행 갑니다. 제가 가장 선호하는 버스 앞자리에 탔는데요. 저렇게 신발은 벗으시면 안 됩니다. 샌들이라고 벗었는데 죄송합니다. 버스는 텅텅 비었더라고요. 비 오는 날은 역시 짬뽕이죠. 강릉 현지 분들이 많이 찾는다는 짬뽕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정말 짬뽕만 팔더라고요. 해산물이 가득 들은 짬뽕이었는데요. 이렇게 홍합, 오징어, 새우가 아주 푸짐하게 들었더라고요. 굉장히 신선했고요. 또 양이 많아서 정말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국물은 매콤 칼칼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먹었던 유명한 교동짬뽕보다 저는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교동짬뽕은 좀 진득한 맛이라면 이 짬뽕은 굉장히 깔끔한 맛이었거든요. 해물이 많아서인지 겨자장을 따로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됩니다. 저 사실 밥도 시켜서 말아 먹었어요. <laughs> 여기는 아뜨나인이라고 하는 남항진 해변 앞에 있는 타워형 카페입니다. 전망대 같이 생긴 카페였어요. 해변에서 단연 돋보이는 외관을 가져서 자석처럼 이끌리듯 들어갔는데요. 보시다시피 창밖 풍경은 비바람이 몰아치고 저는 이렇게 따뜻한 커피 한 잔 그리고 케이크 한 조각 먹었습니다. 책도 좀 읽었고요. 다시 시내로 나와서 강릉의 핫플레이스라는 고래책방에 왔습니다. 2018년에 오픈한 서점이고요. 책방 하면 작은 서점이 생각나는데 이 서점은 컸어요. 입구에 이렇게 강릉 관련한 책 매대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쉼표 강릉도
여기 강릉책이 이렇게 많은데 쉼표 강릉은 없습니다.
네, 제가 쓴 쉼표 강릉은 이 매대에는 없더라고요. 조금, 아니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검색을 해보니까 제 쉼표 강릉이 7권이나 있네, 이 서점에. 나름 많이 구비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 서점은 1층에 베이커리 카페를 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입한 책을 읽으면서 커피와 빵을 즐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기다랗게 바 테이블 형태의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었고 스탠드가 있는 테이블이었고요. 왠지 오래 머물고 싶은 그런 장소였습니다. 저는 서점에 가면은 기본적으로 1시간 이상씩은 있는 것 같아요. 책을 자세히 읽는다기보다는 그냥 훑어보는 거죠. 아메리카노 한 잔 더 마셔보고요. 비오는 강릉, 서점으로의 여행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긴 지하 1층으로 강릉 테마의 책들과 강릉 출신 작가들의 책을 모아놓았는데요. 이렇게 내려가 보니 따란! 쉼표 강릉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네, 1층 매대는 없었는데 이렇게 강릉 코너를 따로 모아놓은 그 지하에는 잘 보이게 책을 이렇게 진열해 두셨더라고요. 고래책방은 단순 서점이 아니라 강릉의 문화 공간을 지향합니다. 꽂혀있는 쉼표 강릉도 한 번 더 봐주고요. 아, 저 책이 나온 지도 꽤 됐죠. 이 서점에선 다양한 지역 문화 행사도 열립니다. 제가 오랫동안 머물렀던 서가였어요. 혼자서도 잘 삽니다. 아, 여기서 책도 샀습니다. 소설책을 샀고요. 아, 이렇게 예쁜 강릉 소재의 테마 엽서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집에서부터 가져간 책이에요. 이렇게 세워놓고 영상을. <laughs> 여러분, 강릉여행 가실 땐 쉼표 강릉입니다. 아, 여기는 2층인데요. 인문, 철학, 사회, 과학 분야의 책들을 진열이 되어 있더라고요. 2층에는 이렇게 전시 공간도 있었어요. 또 작은 이벤트 같은 것을 여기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집이 떡볶이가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여고 시절 떡볶이에요. 냄새 좋은 냄새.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 떡볶이 안에 순대도 들어있고요. 튀김은 김말이랑 오징어 튀김 주문했습니다. 속이 완전 짧다.
극장을 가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여긴 강릉 국립예술극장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저는 신영극장으로 갔습니다. 즉흥적으로 영화를 골라봤고요. 강릉에 이런 독립영화 전문 극장이 있다라는 게 참 좋은데요. 그 광화문의 시네큐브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멀티플렉스 영화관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죠. 정말 독립예술 영화들만 상영을 하는 곳이고요. 영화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꼭 방문해 보실 만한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강릉에서 보면 더 특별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는 중앙성남 전통시장입니다. 흔히 중앙시장이라고 부르죠. 주전부리를 원하신다면 이 시장에 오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뭐 청과물, 수산물, 뭐 다양한 식재료들을 판매를 하는데 여행자들의 관심사는 늘 이렇게 시장 먹거리죠. 저는 사실 배가 크게 고프지는 않았어서 그냥 간단하게 먹을거리가 있나 쭉 둘러보았습니다. 중앙시장은 국밥거리로 유명하죠. 저는 무난하게 닭꼬치 2개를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스. 네, 다시 서점입니다. 여기는 고래책방과는 다른 강릉의 원조격 대형 서점이랄까요? 전형적인 서점의 모습이죠. 여기서도 돼지보스는 <laughs> 본인의 책을 찾아다녔습니다. 강릉 관련 책 코너가 여기도 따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네, 쉼표 강릉이 있었습니다. <laughs> 김혜순 시인의 시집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시인입니다. 오, 여기에 쉼표 제주도 있더라고요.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팔려야 좋은 건데 그리고 저희 신간 쉼표 경주 개정판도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렇게 비 오는 날 강릉 여행을 마무리하고 숙소로 돌아갔고요. 숙소는 특별한 게 없어서 소개는 따로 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맑은 날의 강릉 여행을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스페셜 코스를 소개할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맑은 날에 강릉에서 만나요.